그리고 밥집들이 다 브레이크 타임이어가지고 문이 닫혀 있어요.
그걸 드릴까요, 여러분? 도시락 같은 거 배달 오잖아. 뭐 할까? 아, 나도 먹을까 그걸로? 아, 이거 먹으면 솔직히 몸 상할 것 같아.
이거 다 드신 거 아니에요, 벌써?
거의 다 먹었어.
<laughs> 4시간 만에.
도시락 배달 오는 거 있잖아요. 아, 솔직히 그거 좀 엄청 맛있진 않는데 한 끼 정도는 그냥 가볍게 한식으로 먹어야 되지 않을까.
그냥 점심시간에 나가서 드시면 되잖아요.
아, 근데 그 시간이 귀찮잖아요, 그죠? 예를 들어 약간 너네들 한 타임씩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빠르게 저기 다 있으면 한 개씩 해가지고 먹는 거죠.
그 냄새가 엄청 심하겠다.
근데 저기 어차피 문 열고 먹으면 되니까. 아, 여기서 말고. 저 휴게소, 휴게실. 하면 드실 건가요, 여러분?
잘 모르겠어요. 저도요.
찾아봐요. 그래서 거기다 이렇게 한 달 메뉴 있잖아요.
오.
아, 근데 그거 신청한 사람만 먹는 건가? 그러니까 신청한 날만 먹어도 되는 건가?
쓰기 전에 되는 거 아니에요?
한 달 주문하면 한 달 다 먹어야 되나? 아니겠죠?
아니,
그냥 바로바로 배달시키면은 필요한 날에 배달시키면
한 박스를 사갖고 또 상할라. 지금 날씨가 안 사.
먹고 그거 약간 뭐지? 반납하는 걸로 해가지고.
음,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좋습니다. 아, 배고파. 아니, 이거 먹으면 약간 헛배 불러. 특히 빵 이런 거죠. 아니, 사실 이거 선물 줘 누가 이렇게 받아가지고 사실 먹긴 하는 건데.
알아요, 봤어요.
약간 저런 거는 약간 맛있긴 한데 헛배 불러요.
커피랑 같이 드세요.
헛배 불러서 식사 대용으로 조금 어렵죠. 자, 여러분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AP. 자, 여기 세 가지 방법, 두 가지 방법 있어요. 기억나요, 여러분? 어떻게 했죠, 여러분?
3 곱하기
왜 곱하? 그래서 저번에 더하기로 하잖아.
아니, 언제요?
왜 곱하기로 했죠?
저 그런 적이 없어요.
그쵸? 제가 잘못 알고 있어요. 됐죠? 자, 보세요.
네.
자, 보시면 3 곱하기 2로 하는 이유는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연결돼 있어서 그런가 보다.
A부터 B까지 가는 방법을 고르려면요, A부터 P까지, B부터 B까지가 다 정해져야지 한 가지 경우가 되죠. 맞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곱하기가 되는 거죠.
만약에 그럼 B가 없고 A에서 B까지 가라고 하면 더하기 돼요?
자, A에서 B까지 가는 방법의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방법이 뭐가 있니? A, P, B로 가는 방법이 있고 또 뭐도 있어요? A, Q, B로 가는 방법이 있죠. 맞습니까? 그럼 여기는 경우가 몇 가지야? 여기 몇 가지야? 한 가지 곱하기 한 가지니까 1이죠. 여기서는요, 1 곱하기 2니까 뭐예요? 두 가지죠. 맞습니까? 요런 방법도 있고 요런 방법도 있잖아요. 그쵸? 현사 더해 곱해?
더하죠.
더하죠. 당연히. 곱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이해됐습니까? 따라 정답 뭐예요? 얘는 3 나온다 이거지. 문제 풀어보죠. 자, 다섯 가지, 그 동그라미 3개랑 X 2개가 있어. 얘는 일률로 나열하려 그래요. 정답 뭐예요? 5팩, 5팩 한다 뭐예요?
5C,
3팩하고 2팩 하죠. 그쵸?
5C,
이런 방법도 있는데 그냥 아무나 선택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 동그라미 3개를 다섯 가지 자리 중에서 3자리 고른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럼 몇이에요?
5C,
5C 3 해서 하면 어떻게 돼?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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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해졌어. 그럼 나머지 두 자리 남았죠. 그쵸? 자동적으로 뭐예요? X들이 들어가는 거니까 그냥 1이니까 그냥 할 필요 없다 이거야.
1,
알겠니? 가볼게요. 77번입니다. 자, 보니까 A부터 P로 가는 방법, 그 다음에 P에서 어디? B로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할 겁니다. 잘 보세요, 여러분. 자, 보시면 A부터 P까지 갈 때 최단 거리로 가려면 왜 오른쪽으로 몇 번 가야 돼요?
5.
5번인가요? 4번이죠? 그 다음에 위로 2번 가야 되죠. 맞습니까?
음.
자, 그러면은 봐봐. 둘, 넷, 6개가 있잖아, 그치? 맞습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6개 중에서 4개 나열하기를 하면 되겠죠, 그쵸? 예. 이해됐습니까? 곱하기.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P에서 B로 가는 방법은 여러분? P에서 B로 가는 건 어떻게 했니, 얘들아? 오른쪽으로 2번 가고 위로 2번 가죠.
네.
채연아, 불러줄래? 그럼 얘 나열하는 경우의 수 뭐예요? 요거랑 똑같은 거니까.
1, 3,
그거 말고 C로 합시다, 앞으로.
4,
5,
4개잖아요?
아, 4개,
4개 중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거 몇 개 골라요?
2개, 5C, 아, 4,
그럼 몇이에요? 4개인데? 4C2. 이해됐습니까? 그럼 여기 얘 뭐 6C2로 계산할 거고 얘는요? 그냥 4C2로 계산할 거니까 얘는 몇이야? 많이 나온다고 했죠?
오, 6,
6이죠, 그쵸? 얘는요? 15. 전화 뭐예요?
5, 9,
90까지. 정리하세요. 정리하세요, 여러분. Hurry up. Hurry. 자, 되신 분들은 78번 풀어보세요.
네, 엄마 저거 봐봐도 돼.
2번.
야, 떨어졌어.
오, 나이스.
어떻게 된 거죠? 어떻게 된 거예요?
4C2 두 번 곱했는데요.
나 셋, 오, 이거 때,
자, 마름모를 가는데 어차피 여길 꼭 지나가야 되잖아요, 그쵸? 맞습니까? 그럼 봐봐. 여기서 지금 위로 몇 번 가야 돼?
두 번,
두 번 가고 또 아래로 두 번 가야지 1로까지 갈 수 있죠.
두 번.
그럼 몇이니 얘들아?
4C2.
4C2라는 거 알겠어 이제? 언니 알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 상황이니까 4C2니까 여기 곱해주시면 몇이에요? 66에 36, 2번 나온다 이거죠.
나이스.
정리해 주시고요. 지훈이 이해돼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79번도 풀어봅시다. 아니다 얘들아, 80번 풀어보자.
자, 푸셨나요? 좀 어렵죠? 자, 80번 볼게요. 자, A부터 어디까지? P까지 가는 방법이랑, 자, 그 다음에 B까지 가는 거는 조건이 걸려있는 상황입니다. 자, 보세요. 일단은 가볍게, 일단 A부터 P까지 가는 방법은 뭐예요?
4C.
4C 맞아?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는 일단은 4C야. 자, 근데 그래서 원래는 4C 곱하기 이제 P에서 B로 가는 방법만 다 구하면 되는 건데, 우리 배운 건 뭐예요? 아, P에서 Q군요?
근데 4C가 이렇게
오른쪽 두 개, 아래 두 개. No.
대각선으로.
아, 그냥 쌤이 대각선 표시한 건데 이걸로 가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4개 중에서 2개 선택하기 위해서 4C2. 아까 이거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로 아까 얘기했던 거 기억나요?
네.
4개 중, 4자리 중에서 오른쪽으로 하는 거 2개 선택하기.
아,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얘들아 봐봐. 여기서 보시면요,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B까지 가야 되는 거잖아, 그치? 맞습니까? 근데 거기서 우리가 원래는 배웠던 게 뭐예요? 무조건 거쳐가는 거는 할 수가 있는데, 그렇죠? 안 거치고 가는 거는 사실은 안 배웠잖아, 그치? 뭐 해야겠어? 반대 경우 해야겠죠, 그렇죠?
어,
맞습니까? 그래서 P는 거치고 Q는 거치지 않고 가는 방법. 이거 보세요. P에서 B로 가는데 Q를 거치지 않고 가는 방법을 배우래요. 경우의 수 구하래요, 그렇죠? 그럼 일단은 전체 경우에서 어떤 거? 어떤 거? Q를 거쳐가는 거를 빼자 이거죠.
이해됐니? 그럼 보세요. P에서 B로 가는 방법 어떻게 돼요?
7C 3 4번.
자, 오른쪽 몇 번 가요? 4번. 밑으로는요?
3번.
3번 가잖아요. 그쵸? 그럼 뭐예요, 여러분?
7C
7C4예요. 그쵸? 마이너스.
7번.
그 다음에 Q로 거쳐가는 방법 뭐예요? 일단 P에서 Q 가는 방법 뭐예요?
4C
4C2에다가 곱하기. 여기 뭐예요? Q에서 B로 가는 방법 뭐예요?
7C 4
아니죠. Q에서 B는 오른쪽 두 번, 위로 한 번이잖아요. 그쵸? 아, 아래로 한 번이잖아요. 오른쪽 두 번, 아래로 한 번이니까 3C 몇이에요? 2 이렇게 나온다 이거죠.
아,
이해됐습니까? 어떻게 했어요? 4C2에다 곱하기 3C2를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자, 7C3이랑 똑같죠. 얘는? 마이너스 얘는 몇이야? 6이었고 3C1이니까 몇이에요? 3이죠. 그럼 얘는 몇이야? 7, 6, 5 3, 2니까 35네요. 그쵸? 35 빼기 18 몇입니까 여러분? 17 나온다 이거지.
7
이해했습니까? 최종적으로 여기서 17번이 나오는 거니까 여기 17 곱해주시면은 얘 몇이에요?
6
6. 정답 뭐예요? 6, 7, 42에다가 6 하면 100이 나온다 이거죠.
음.
이해됐습니까? 정리하시고요. 일단 정리해주세요. 중요합니다. 할 수 있는지 봅시다. 자, 79번까지 풀어주세요.
79.
현수씨 주말에 오전에 시간 일요일만 되나요?
네.
오케이. 자, 여러분 PQ를 거쳐서 최단거리로 가는 방법을 구하래요. 자, 일단은 어떻게 하겠어요, 얘들아? A부터 어디까지 가는 방법? P까지 가는 방법. 자, 그 다음에 Q에서 또 다시 B로 가는 거에 대해서 구해볼 건데요. 자, AP 불러보겠습니다. 채민씨, AP 가는 방법부터 구해주세요.
9, 50,
그래, 5C 곱하기 P에서 Q로 가는 방법 뭐예요? 한 가지밖에 없죠, 그렇죠? 그 다음에 곱하기 QB는요? 3C 2 맞죠? 자, 근데 거기 뭐래요? PQ를 거치지 않고 가는 최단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뭐 하면 되더라? 전체에서 뭐 구하면 돼? 1번 가는 경우 빼면 되죠? 맞습니까? 얘는 거쳐가는 거고 얘는 거쳐가지 않는 거니까 전체에서 얘 빼면 되겠네. 자, 보시면은 얘는 몇이에요?
30,
30 나오시는 거고요. 자, A에서 B까지 가는 방법은요? 오른쪽으로 몇 번? 6번. 오른쪽으로 6번, 아래로 3번이니까 몇이야? 9C 3이죠. 9, 8, 7, 3, 2. 바꾸다 어떻게 돼요? 3, 4. 맞죠? 3, 4, 12에서 84인가요? 따라서 정답 뭐예요? 84에서 뭐 빼야 돼?
30.
30을 빼야죠. 거쳐가는 걸 빼야지 거쳐가지 않는 걸 구할 수 있잖아. 얘니 정답 몇이에요? 54. 정리해주세요. 보세요.
네.
잘 됐어요? 아, 중간 지점을 잡아야 되는 경우 요게 조금 어렵습니다. 이거는 방법을 알면 끝이거든요. 자, 보세요. 딱 규칙이 정해져 있어서 봐봐. 일단은 가고자 하는 방향에 첫 번째, 적어주세요. 유형 14번에다 적어주세요.
쌤, 방향을 대각선에.
응? 아, 방향의 대각선으로 막기. 미안해요. 방향의 대각선으로 막기.
아,
한글을 못했네요.
무슨 소리예요, 저게?
말해줄게요. 일단 적어보세요.
오,
이쁜가요? 자, 보세요. 자, 우리 가고 싶은 방향에 대각선으로 막아준다라는 말은 무슨 소리냐면요. 봐봐. 그러니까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경우에 우리가 원래 하던 방법대로 풀 수가 없죠. 뭐 오른쪽 몇 번? 이게 좀 어렵잖아요. 왜냐면 봐봐. 얘들아, 원래는 이거 오른쪽 몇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그죠? 그리고 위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이네요. 그죠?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5번, 위로 5번이면 원래 몇이에요?
17.
선생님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은 처음에 여기 지금 경우의 수 중에 뭐도 있겠